정오비디오 구독, 좋아요, thank you.
Tango loved again.
말 한 장을 짊어지고 관을 끌고 가는 남자, 장의사는 아닌 것 같은데 말입니다. 언덕을 올라선 남자의 눈에 채찍을 맞는 여자가 눈에 들어오고
What'll happen if you try to escape?
바라보기만 할 뿐 꼼짝하지 않습니다. 채찍질에 초죽음이 된 여자, 총성이 울리고 쓰러지는 녀석들. 빨간 마후라 무리들은 그녀에게 다가오고 꼼짝 않던 언덕 위의 남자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놈들은 구해주는 줄 알았더니 화형을 위해 십자가를 만들고 있습니다. 관을 끄는 남자는 어느새 언덕을 내려와 인성에 문제 있는 녀석들에게 사과 대신 총알을 선물합니다. 순식간에 쓰러지는 녀석들.
My name is Django. I got some business in town. Tell me your
어색한 자기소개가 끝나고 살아있는 녀석에게 총을 쏘자 늪으로 빠져버립니다. 생기라곤 찾아볼 수 없는 마을에 도착한 장고와 마리아. 더러운 관을 끌고 술집에 들어갑니다. 장고는 마리아의 방을 원하지만 주인은 그녀에게 내줄 방은 없다고 하는데요.
Let's have the key to your room. Here, this ought to take care of it.
여종업원의 방을 빌려주지만 난감한 주인은 내일 떠나라고 부탁합니다.
Girl can stay here for tonight. She's got to get on her way.
이 마을은 멕시코 국경지대에 있는 중립지역으로 잭슨 소령과 멕시코 갱인 휴고의 싸움이 끊이지 않는 죽음의 도시입니다.
Mexican renegade fighting their own private war. Why, this is Dead City. Regular ghost town. Not isn't it? Hey, Lord, we sure. Stranger around here, ain't you? I said you don't know Major Jackson, do you?
외지인에게 관심이 많은 술집 주인에게 한방 먹이자 이번에는 술집 여자가 관심을 보입니다.
Yeah, and his name is Django.
조금 전에 어슬렁거리던 남자는 신부님이었네요.
This is all I could get together for you.
근데 관리비를 챙깁니다. 그의 정체를 파악한 장고는 괜히 시비를 걸어 녀석을 쫓아버립니다. 잠시 후 밖에서 총소리가 들리는데요. 잭슨에게 보호비를 내지 않는 멕시칸들을 죽이고 있습니다. 살기 위해 달리는 사람들. 하지만 잭슨의 총알은 빗나가지 않습니다. 여흥을 마친 잭슨은 술집에 들어서는데요. 술집 종업원들은 웃음을 날리고 술집 주인은 있는 돈 없는 돈을 다 쓸어모아 바칩니다.
Just see that you get Chiriba.
문은 닫히고 여자를 괴롭히는 링고를 제지하는 장고. 잭슨이 가만둘 리 없죠?
Smart hombre burial suit. I like Perry for his burial.
라이플을 장전하는 순간 장고의 총이 발사되고 잭슨의 부하들은 순식간에 쓰러져 버립니다.
And you got left?
살려놓은 잭슨에겐 부하들을 모조리 데려오라 말하고 돌려보냅니다.
48. I bet you I want to see all of
He's on the
다음날 불안한 술집 주인과는 다르게 관짝을 끌고 나와 잭슨을 기다리는 장고. 도망가라는 술집 주인의 말에도 꼼짝하지 않습니다. 날카로운 그의 눈은 마을 초입을 향해 있고 잭슨은 남아있던 부하들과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거침없이 마을 한복판을 걷는 패거리들, 일개 소대를 데려왔네요. KKK단처럼 불붙은 십자가를 들고 걷는 놈들도 있습니다.
장고는 관에서 머신건을 꺼내들고 잭슨의 부하들을 몰살합니다. 화약은 터지지만 총알은 줄어들지 않는 머신건으로 순식간에 잭슨 패거리들을 쓰러뜨리는 장고. 마지막 또다시 잭슨을 살려보냅니다.
Bless my soul.
Now you won't have to pay for protection.
공동묘지의 한 묘지를 응시하고 있는 장고, 중요한 사람의 묘인 것 같은데요.
Is it someone you knew?
Part of my life, I guess the only...
By Major Jackson?
Yeah, by Jackson.
Well, why weren't you able to do something?
Too far away, Nathaniel.
잭슨 무리들이 사라진 마을엔 휴고와 부하들이 찾아오는데요. 마을의 동태를 살피러 온 조나단 신부를 붙잡아 귀를 잘라 먹이고 죽여버립니다. 이 영화에 좋은 놈이 나오는지 궁금하네요. 마을로 돌아온 장고, 휴고와 아는 사이인가 봅니다.
This is Django, thief, a murderer, and an outlaw.
Let me see that. 200 guns shooting off all at once.
장고는 잭슨을 물리친 머신건을 보여주고 쏘기 시작하는데요. 역시나 총알은 소모되지 않습니다.
That's the kind of help I need.
만족스러워하는 휴고에게 소령의 금을 빼앗자고 제안하는 장고.
Every week, Nathaniel, load of girls there.
금광엔 군인들이 지키고 있고 군영으로 들어선 포장마차의 천막이 벗겨지자 휴고와 부하들은 군인들을 향해 난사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완전 당나라 군대네요. 이런 산적 몇 놈 쳐들어왔다고 전멸당합니다. 건물로 진입해 금을 빼앗아 달아나는 장고. 손쓸 시간도 없이 담을 넘어 달아납니다.
Well, all we have to do now is divide the gold as we agreed, and
마을에 도착한 휴고는 생명의 은인 따위는 먼지가 되어 날려버리고
I want the gold.
The gold is right here, Django.
장고의 몫을 나누지 않기 위해 창고에 금을 뿌려 보관하기로 합니다.
Only one door, very well guarded. Worry about anybody. Here, have a drink.
술집에서 마리아에게 찝적대던 리카르도와 장고가 한판 싸움을 시작하는데요. 한참을 치고받고 합니다. 결국 리카르도는 곡괭이에 찔려 죽어버립니다.
Thanks, Django. In time you saved my life.
장고는 마리아가 아닌 다른 여자를 끌고 방으로 들어가고 그녀가 옷을 벗는 사이 관을 끌고 금이 보관된 창고로 향합니다. 참 고생이 많네요, 장고. 금을 관에 넣고 부비트랩을 장치한 후 심지에 불을 붙이는 장고. 다이너마이트가 터지자 벽이 뚫리며 머신건이 자동으로 발사됩니다. 작동 원리는 잘 모르겠습니다.
마차에 관을 실어 올리자 마리아가 나타나 함께 달아나는 장고.
Have to bring me along too, Django.
Maybe I shouldn't have trusted the American.
The wagon. Through the valley's a shortcut to the next town. There you'll be safe. This time I've got to cross
마리아를 처음 본 늪 앞에서 마리아에게 떠나라고 하지만 그녀는 장고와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Leave all that bring heartache. What really matters, have a new life. I love you, Django.
thing I can never feel again. Is killed, and I can never forget. If I take you with me, then probably get killed too.
옥신각신하던 장고의 실수로 총이 발사되고 놀란 말이 날뛰며 금이 가득한 관은 늪으로 빠져버립니다. 마리아가 달려가 그의 손을 붙잡지만 총소리와 함께 그녀는 쓰러지고 장고는 휴고 무리에게 붙잡혀버립니다.
Well, amigo, our paths cross again. Where is the gold?
It fell into the quicksand.
So, my gold's in the quicksand. That won't change things. Now we're even.
그래도 죽이지 않겠다는 휴고.
We don't kill a thief. We have ways of teaching them a lesson.
하지만 그의 손은 뭉개지고 겨우 목숨만 부지합니다.
But you weren't clever or quick enough to watch. Hope your friend, the Major, doesn't happen to pass by here.
그렇게 휴고는 멕시코로 향합니다.
Muchachos! To Mexico! Take good care of your hand!
하지만 그의 운명도 그닥 밝지만은 않습니다. 국경지대에서 기다리고 있던 잭슨에게 휴고 무리는 몰살당해버립니다. 마리아를 안고 겨우 술집에 도착한 장고는 술집 주인에게 마리아를 부탁하고 잭슨에게 메시지를 남기며 마을을 떠납니다.
Never be out of danger. That I'll be waiting at the cemetery.
잠시 후 나타난 잭슨은 술집으로 향하고 술집 주인은 장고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But I don't think you have to worry. His hands are completely broken.
불쌍한 술집 주인은 굳은 일만 하다 죽어버리네요. 묘지에서 잭슨을 기다리는 장고, 뭉개진 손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잭슨이 나타나고
Django, I think you should make a last request. I'll be glad to oblige you any way I can. How come you haven't got your burial suit with you? So now begin your praying.
Can you hear this?
6발의 총성과 함께 잭슨은 쓰러집니다.
이 영화는 1966년작 장고입니다. 감독은 세르지오 코부치, 주연은 프랑코 네로가 맡은 스파게티 웨스턴 영화입니다. 영화 개봉연도를 보면 세르조 레오네 감독의 황야의 무법자보다 2년 뒤에 개봉한 영화지만 황야의 무법자보다 퀄리티 면에서 굉장히 떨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총을 쏘기 전 긴장감, 총을 쏘는 기술, 그리고 전체적인 스토리는 황야의 무법자에 비하면 한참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머신건의 퀄리티는 지금 보면 절망에 가깝습니다. 그냥 다연발 화약총 같더라고요. 하지만 어릴 적 우리의 뇌리엔 서부영화 하면 장고를 떠올릴 정도로 각인되어 있는데요. 그건 장고의 탕아스러운 이미지 때문일 겁니다. 알 수 없는 무언가가 들어있는 관을 끌고 다니며 악당을 쓸어버리고 뭉개진 손으로 권총을 쏴 원수에게 복수하는 그의 모습은 지금까지 한순간도 잊혀지지 않는 서부영화 최고의 장면입니다. 우리나라에선 1966년 속 황야의 무법자로 개봉했으며 일본에선 속 황야의 요짐보라는 이름으로 개봉했습니다. 일본명은 아시겠지만 일본 영화 요짐보를 표절한 황야의 무법자가 일본에서 황야의 요짐보로 개봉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TV에서 1982년, 83년 MBC에서 방영되었습니다. 저도 TV에서 봤는데요. 이제 나이 들어보니 명작이라거나 재밌다거나 하는 말은 못하겠네요. 하지만 어린 시절 추억을 떠올리기엔 제격인 영화입니다. 이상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